어?
내가 좋아하는 사람 너라고.
하경이가 좋아한다는 친구가 저 친구구나. 하경이랑 만날 것도 아닌데 애초에 나랑 어울린 사람이 아니었어. 아.
오빠! 오빠! 물 마시게?
어, 어, 어.
나도 마셔야겠다. 시원한 거 먹고 싶었는데.
나 뜨거운 물 마실 건데. 아, 뜨거.
오빠 괜찮아?
어, 어, 어. 아, 이천장 다 되었네. 아.
어? 뭐야? 이거 벌써 누가 돈 넣어놨는데? 이거 먹어도 되나?
배 아파. 아, 배 아파. 씨. 배 아픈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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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들어.
오빠.
아, 어? 어. 어, 어,
오빠.
어.
그, 그, 혹시 무슨 일 있어?
무슨 일? 아, 아니, 어, 없는데.
근데 왜 자꾸 나 피해?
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무슨 내가 내가 언제 널 피했다고.
오늘 아침부터 피하는 것 같던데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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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 그, 과일 잘 먹었어. 오빠 그림도 잘 그리더라. 근데 나, 나 사실 그 좋아하는 사람이,
아, 잘 어울리더라.
어?
그때 집 앞에서 봤던 친구 맞지? 웃는 것도 예쁘고 성격도 좋아 보이더라. 한번 용기 내서 먼저 말해봐. 둘이 잘 어울리더라고. 아, 그 나 안경 두고 와가지고 앞에서 수업 들어야 될 것 같아.
아우, 날씨 왜 이렇게 추워졌냐. 아, 맞다. 너 그 저번에 보니까 언니랑 똑같이 생겼더라.
오빠, 나 그 말 제일 싫어해.
아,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. 왜 화를 내.
우리 언니가 그러는데 오빠 스물여덟처럼 절대 안 보인대?
다 거짓말이야. 어떻게 그러냐. 나 이제 스물아홉이야. 이십 대 후반이라고. 아휴,
그거나 그거나. 우리 아빠가 그러는데 성인 되면 열 살 차이까진 다 친구래.
그래? 그럼 너도 나한테 야라 해. 그냥 친구 먹어.
야, 임동우.
뭐?
나 너 좋아했다?
아휴, 얘 또 왜 그러냐. <laughs> 참.
이젠 아니지만.
참.
으유, 답답하.
뭐?
여자들은 오빠같이 답답한 스타일 제일 싫어하거든?
뭐래 갑자기 또 얘는.
난 수업이나 가야겠다.
뭐, 뭐, 뭔 소리야 그게? 어? 먼저 가.
어. 오빠,
어?
왜 자꾸 나 피해? 내가 뭐 잘못했어?
아니, 그, 너가 잘못한 게 뭐가 있어? 없어.
근데 왜 자꾸 나 피해?
어, 아니, 아니야. 어, 아니, 그, 하경, 하경, 왜 그래?
아, 진짜 나한테 왜 그래?
아니, 피한 게 아니라.
피한 거 아니면 뭔데? 아침부터 계속 나 피해 다녔잖아.
알고 있었어?
오빠 바보야? 오빠 모르는 척하는 거야? 아니면 눈치가 없는 거야?
뭐, 뭐가?
눈치가 없는 거구나.
무슨, 무슨 소리야?
나 창혁이 안 좋아해. 나 오빠 좋아해.
나?
나 뭔가 했네.